안녕하세요. 알리 추천 맛집이에요. 오늘 소개하는 상품은 위와 같습니다. 제품에 대한 정보는 PC와 모바일에 따라 본문 설명 더보기란을 통해서 쿠폰 정보와 구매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시작할게요. 알리 추천 1. 꾸준히 인기를 얻고 있는 대표적인 빔 프로젝터 제품입니다. HY300의 업그레이드 버전인 HY320 모델로 이젠 올라오세요. 390ANSI로 한층 더 밝아진 화면 밝기를 제공합니다. 삼성 프리스타일과 동일한 구조의 디자인을 그대로 채용을 했고요. 블랙 컬러 디자인과 한층 더 고급스러운 외형 갖추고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11 OS는 동일하게 탑재되어 있고 와이파이 6, 블루투스 5.0 지원합니다. native 1080p 해상도 지원과 함께 다양한 브랜드에서 출시하는데요. 브랜드명만 다르고 동일 상품이기에 가장 저렴한 금액 구입하시면 됩니다. 워낙 판매량 많고 인기 높았던 상품인 만큼 할인할 때 구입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빔 프로젝터는 부가적인 기능보단 얼마나 더 밝은 ANSI를 갖췄냐만 보세요. 프로젝터에서 절대적인 기능이 ANSI로서 전작에 비해 개선된 390 ANSI 제품입니다. 알리 추천 2. 정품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와 흡사한 디자인 제품입니다. UGREEN 제품으로 부드러운 실리콘 소재와 얇은 두께 갖추었고요. NOEH 강한 자석으로 안정적인 magnetic 무선 충전 지원합니다. 총 3가지 컬러로 판매 중에 있으며 용량은 5000mAh 제품과 10,000mAh 선택 가능합니다. 용량에 따른 무게 차이는 다소 존재하고요. 무선 충전에도 10,000mAh 제품은 USB 충전 시 최대 20W, 맥세이프 충전 시 15W 충전 지원합니다. 갤럭시 스마트폰에도 맥세이프 케이스 이용하면 동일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무선 충전으로 편하게 아이폰을 충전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 two-in-one 형태로 무선 충전과 USB-C 통한 유선 충전도 자유롭게 즐겨보세요. 알리 추천 3. 비교적 심플하고 깔끔한 디자인 갖춘 미니 PC입니다. Chatreey T9 제품으로 N100 CPU 탑재와 8기가 메모리 기본 제공합니다. 메모리만 탑재되었고 SSD는 추가 옵션인 반베어본 PC입니다. 가볍고 light하게 사용하기 좋은 구성 제품이고요. 1개 2280 SSD 탑재 가능하고 1개 2242 SATA SSD 장착 가능합니다. 3개의 4K 디스플레이 연결 가능합니다. 블루투스 4.2와 와이파이 5 지원하고 있습니다. PD 어댑터를 통한 전원인가 가능해 범용의 호환성 높습니다. 최근 일부 미니 PC에서 악성코드 이슈 있기 때문에요. 설치된 윈도우 11이 있다면 반드시 포맷 후 재설치를 권장합니다. 할인 코드와 카드 할인 통해 저렴하게 구입 가능한 미니 PC입니다. 알리 추천 4. RGB 백라이트 조명이 나오는 헤드셋 거치대인데요. 두 개의 USB-A, 한 개의 USB-C 포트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부족한 노트북 혹은 데스크탑 USB 포트를 확장하여 사용할 수 있겠네요. 또는 콘솔 기기에 연결해 확장 포트로 이용 가능합니다. 2인치의 wide한 헤드폰 hold를 제공해 헤드셋 거치가 가능하고요. 헤드셋 밴드에 주름이 가거나 접히지 않고 안정적인 고치 가능합니다. 음성에 따른 리듬 RGB 라이트가 작동하여 화려한 조명 연출도 가능합니다. 32개의 램프를 통해 다양한 비트에 따른 effect 효과 좋습니다. 헤드셋 자주 이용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상품입니다. 특히 게임을 주로 헤드셋을 착용 후 즐기는 분들이라면 더더욱 헤드셋을 깔끔하고 거치하고 정리할 수 있는 RGB 거치대입니다. 알리 추천 5.
UGREEN의 블루투스 5.4 무선 동글입니다. 해당 장치는 한 개의 안테나를 탑재한 모델로서요. 일반 USB 동글 타입에 비해 신호 세기와 연결성이 좀 더 나은 모습 보여줍니다. 최대 120m의 신호 연결 가능하며 블루투스 5.4를 탑재하고 있는데요. 낮은 버전에 비해 신호 간섭이 좀 더 양호하며 낮은 대기 시간과 안정적인 연결성을 갖추고 있으며 사운드 퀄리티도 좀 더 뛰어납니다. 모든 윈도우에서 plug and play 연결로 바로 사용 가능합니다. 데스크탑 대부분이 블루투스가 없기 때문에 이런 동글 하나 장착하세요. 다양한 무선 장치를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 칩셋은 보통 리얼텍 칩을 사용하는데요. 해당 제품은 바로 제품으로 BR8654A02 칩셋 사용합니다. 알리 추천 6. 환율이 너무 오른 나머지 가성비를 찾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휴대용 모니터인 Bimawen 16인치 논터치 제품입니다. IPS 디스플레이 2560 1600 해상도 16:10 화면 비율 100% DCI-P3, 100% sRGB 지원하며 500칸델라 밝기 지원합니다. 1200대1 명암비 120Hz와 USB-C 연결 시 144Hz 주사율 지원합니다. 3ms 응답 속도로 가격 대비 스펙 상당히 준수한 제품입니다. 휴대용 모니터 하면 제우스랩으로 통하기도 하는데요. 의외로 다른 브랜드의 제품들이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들이 많습니다. 터치를 지원하지 않기에 콘솔 게임이나 듀얼 노트북 모니터로서요. 색감이나 화질, 해상도 모두 고려했을 때 꽤 괜찮은 가격대 제품입니다. 알리 추천 7. 근래 알리발 모니터들 중 곡면 모니터들이 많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MUCAI 34인치 1500R 곡면 게이밍 모니터입니다. MVA 패널 사용하고 있고 3440에 1440에 WQHD 해상도 갖추고 있네요. 144Hz 주사율, 21:9 화면 비율, 350칸델라 밝기, 1ms 응답 속도 지원합니다. G-Sync와 FreeSync 지원하며 100% sRGB 갖추고 있습니다. 가격대를 고려했을 때 꽤나 가성비 좋지 않나 싶습니다. 34인치 제품의 곡면 디스플레이로서 게임에 좀 더 집중된 화면 보기 좋고요. 게이밍 제품답게 빠른 응답 속도와 주사율을 갖춰 준수한 스펙도 보기 좋습니다. 국내 비슷한 제품들과 가격 비교 꼭 해보시길 바랄게요. 국내 판매되는 제품들은 스펙을 세분화해두어 가격을 다양하게 판매하는 만큼요. 누적 판매량 1000건 이상의 인기 판매 상품입니다. 알리 추천 8. 레트로 임기 월광보합입니다. 알리에서 휴대용 레트로 게임기도 판매량 많은데요. 월광보합은 레트로 게임기 원조 제품으로 TV에 연결해서 사용하는 게임기입니다. 수천 개의 레트로 게임이 탑재되어 있고 2D 게임부터 3D 게임까지 다양합니다. 기본 2인용 스틱을 탑재한 제품으로 일체형 모델과 함께 분리형 선택 가능합니다. 모니터, TV, 프로젝터, PC, 노트북 등 다양하게 연결 가능하고요. 버튼 설정 가능하며 게임을 좀 더 편하게 찾을 수 있도록 제공합니다. 2인용 게임 가능하며 한국어 지원으로 게임을 쉽게 찾을 수 있고요. 해상도는 720p를 지원해 나쁘지 않은 수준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확장성도 좋기 때문에 다양한 기기에 연결 가능하고요. 가정에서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는 게임로서요. 어른들에겐 추억의 향수를 불러오는 레트로 원조 게임 월광보합입니다. 알리 추천 9.
이번에 구입을 해서 메인으로 쓰고 있는 마우스인데요. VXE R1 SE 플러스 일명 잠자리 마우스인데요. 프로급 모델에 비해 센서, 메인 칩의 차이가 있긴 하지만요. 실제 사용해보면 프로 모델과 차이점을 느끼기가 어렵다는 평이 지배적입니다. 플러스 모델은 신규 모델로 배터리 용량이 커진 모델이고요. 최대 70시간 정도 이용 가능하며 블루투스를 지원하는 모델입니다. R1 프로급 라인은 유선과 2.4기가만 지원하는 것과 달리요. 블루투스를 지원하며 배터리 효율성과 무게도 프로 모델과 흡사합니다. 가격 대비 성능과 조작성 상당히 괜찮은 요즘 인기 마우스입니다. 환율이 오르면서 가격 소폭 상승 요인 있습니다. 알리 추천 10, Attack Shark X6 블루투스의 게이밍 마우스 제품입니다. 이번에 구입해서 사용 중인 제품인데 가성비 정말 좋습니다. PAW3395 센서 사용하고 있고 Huano 스위치 채용했습니다. 게이밍 마우스로 상당한 인기를 얻고 있는 제품인데요. 55g의 가벼운 무게감, 자체 무선 충전독 제공해서요. 간단하게 사용하지 않을 땐 무선 충전독에 거치만 하세요. 자동으로 충전을 지원하기 때문에 무제한 사용 가능하겠네요. 블랙과 화이트 컬러 중 선택 가능하고요. 가장 많이 사용하는 로지텍 G304에 비해서도 한층 더 가볍습니다. 아마도 내장 배터리 사용함에 따른 차이점이기도 하고요. 크기도 살짝 더 작은 편이라 한 손 그립감 좋은 편입니다. 무선 충전독에는 RGB 백라이트 조명도 은은하게 제공하고요. 26,000 DPI, 유무선 블루투스 지원, 현재 가성비 가장 좋은 마우스입니다. 알리 추천 11, 환율이 오르면서 가격 소폭 상승하였네요. OBD픽 11.3인치 K2 프로 제품입니다. 앞서 소개한 10.26인치 후속작으로 새롭게 출시한 모델입니다. 자체 할인 통해 가격 괜찮은 수준에 내려왔고 코드 적용하면은 $50 중반에 구입 가능해 가격 메리트 확실히 있습니다. 11.3인치 모델로 전작에 비해 1인치 더 커진 화면 보여주고요. 전방 4K 블랙박스 지원 및 새로운 신규 UI 적용했고요. 무선 카플레이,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미라캐스트 지원합니다. BT 오디오 동일하게 지원해 차량과 연결 좋습니다. 좀 더 고급스러운 메인 UI가 눈에 들어옵니다. 11.3인치로 대시보드형 제품 중 가장 큰 사이즈 제품으로서요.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신제품으로 10.26인치 가격에 11.3인치 만나보세요. 알리 추천 12, 샤오미 미홀에서 신제품을 출시했습니다. 캠핑용 이동식 에어컨으로 유명한 K2의 업그레이드 모델입니다. K3 모델과 K3 프로 모델을 출시했고 디자인도 완전히 개선된 모델입니다. 캠핑용에 어울리는 아웃도어 디자인을 채용했고요. 해당 제품은 에어컨 기능인 냉방뿐만 아니라 난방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전작과 동일한 자가증발 방식으로 냉각을 진행해주고요. 상단에 난방 모듈을 장착해 냉방과 난방 모두 이용 가능합니다. 참고로 독립 난방 모듈은 별도 구매를 해야 하는 옵션 상품입니다. 상단에 터치 LCD 채용과 리모컨을 통해 작동합니다. K3 모델은 1300W 냉각량, K3 프로는 1500W 냉각량 보여줍니다. 신제품으로 K2 모델에 비해 가격 크게 차이나지 않습니다. 작년 여름 판매량 어마어마했던 인기 모델인 만큼 신제품 추천합니다. 이상 구입 추천 제품을 소개해드렸어요. 알림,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요. 자주 업로드를 통해 유익한 제품 소개해드릴게요.